청취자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어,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척추관 협착증하고 MRI 검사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요. 네, 이게 정보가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저희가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 척추관 협착증, 신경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지는 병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주로 이제 연세 드신 분들한테 많다고 알려졌는데 어, 자료 보니까 요즘엔 뭐 스마트폰 때문인지 젊은 사람들도 꽤 늘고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생활 습관 영향이 좀 있죠.
허리 아픈 것보다 오히려 다리가 막 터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저리고 아프고 또 허리 굽히면 좀 괜찮아지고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럼 이걸 진단하려고 왜 자꾸 MRI, MRI 하는 걸까요? 그게 사실 핵심은 음, 엠알아이가 신경이나 디스크, 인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연부 조직.
아, 연부조직.
네, 이걸 제일 자세히 보여줘요. 엑스선은 그냥 뼈 모양이나 간격 이런 거 보는 거고 씨티는 뼈 단면, 뭐 수술했으면 그 후 상태 보는데 좀 더 낫고요.
아하, 그럼 X선에서 디스크 간격이 좀 좁아 보여도 어, 실제로 신경이 얼마나 눌리는지는 모르는 거네요. 엠알아이를 봐야 아는 거군요.
그렇죠. 씨티도 뼈는 잘 보여주는데 신경 쪽은 엠알아이만큼 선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신경이 얼마나 눌렸나 보려면 엠알아이가 거의 결정적일 때가 많아요. 협착증이나 디스크 진단에요.
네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엠알아이는 방사선이 아니에요. 자기장이랑 고주파 쓰는 거라.
아, 맞다. 방사선 걱정 없는 거.
네, 그러니까 X선이나 씨티처럼 방사선 노출 걱정은 없으니까 뭐 임산부나 아이들도 필요하면 안전하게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근데 그 자기장이 엄청 세다면서요. 그래서 주의할 점도 꼭 있던데 자료들에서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주 중요합니다.
몸 안에 혹시 그 심장박동기나 뭐 특수한 금속 클립, 인공와우 같은 거, 금속 물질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절대 안 되죠.
이거는 진짜 꼭 미리 말해야겠네요, 병원에. 그 금속이 움직이거나 고장 날 수도 있다고요?
네, 위험할 수 있어요. 시계나 핸드폰도 당연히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고성나요.
그리고 그 검사할 때 소리가 엄청 시끄럽다면서요? 어, 딱딱딱딱 거리고 좁은 데 누워 있어야 하고.
아, 네. 소음이 좀 크죠. 그리고 좁은 통 안에 한 삼십 분에서 길면 한 시간 정도 누워 있어야 하니까 혹시 폐쇄공포증 있으시면 그것도 미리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럼 뭐 수면 유도 같은 걸 해주기도 하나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요. 가수면 상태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아하. 그리고 역시 비용 문제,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주신 자료들 보니까 병원마다 가격 차이가 꽤 크던데요.
네, 맞아요. 천차만별이죠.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대부분 비급여라서 그렇다면서요. 건강보험 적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네, 그게 큽니다. 물론 뭐 골절이나 종양처럼 아주 심각한 경우에는 보험 적용이 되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협착증 진단은 비급여일 때가 많죠. 검사 끝나고 의사 선생님께 한번 여쭤볼 수는 있어요. 급여 대상인지.
그럼 비용은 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보니까 대학병원이랑 작은 병원이랑도 차이가 나고.
그렇죠.
아무래도 병원 규모, 대학병원이 보통 한 육십에서 팔십만 원 선이면 일반 병원은 좀 더 저렴하게 이십에서 사십만 원 선으로 형성되기도 하고요. 물론 이건 평균적인 거고 더 비쌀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계 성능, 최신 기계일수록 좀 비싸겠죠. 근데 보통 일 점 오 티나 삼 점 영 티 정도면 진단에는 충분합니다.
아, 테슬라 T, 그 단위 말씀이시죠?
네, 자기장세기요. 그리고 뭐 검사 시간대, 어떤 병원은 야간에 할인해주기도 하고요. 뇌 엠알아이는 또 필요한 촬영 기법이 많아서 범위가 더 넓어질 수도 있어요. 사십만 원에서 백만 원 넘어가기도 하고요.
와, 복잡하네요. 그럼 만약에 다른 병원에서 찍은 MRI 씨디가 있으면요. 가져가면 쓸 수 있나요?
네, 그럼요. 특히 찍은 지 일 년 안 된 거면 진료에 활용할 수 있어요. 근데 영상 품질이 너무 안 좋거나 환자 상태가 그 사이에 확 변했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된 거, 한 이, 삼 년 넘어가면 다시 찍어야 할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미리 병원별로 비용 알아보고 꼭 대학병원 진료를 받더라도 검사는 좀 저렴한 데서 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시간이나 비용 아끼려면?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 그리고 실비보험 적용되는지는 의사가 아니라 보험사에 직접 물어보셔야 제일 정확해요.
네, 맞아요. 그건 보험사에. 자, 그럼 MRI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다시 척추관 협착증 자체로 돌아가서요. 원인이 대체 뭔가요?
이게 주로 노화랑 관련이 깊어요. 나이가 들면 디스크에 물기가 빠지면서 좀 납작해지잖아요.
네.
그러면서 튀어나오기도 하고 또 척추관 뒤쪽에 있는 황색인대라고 있어요. 신경 지나가는 길 뒤를 덮는 인대인데 그게 두꺼워져요. 그러면서 신경길 자체가 좁아지는 거죠.
아, 그 황색인대 어떤 칼럼에서 그거 특히 강조하던데요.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는데 걸을 때, 서 있을 때, 엉덩이부터 다리까지 저리고 당기는 느낌.
네, 신경성 파행이라고 하죠.
네, 그거요. 허리를 펴면 더 심해지고 구부리거나 앉으면 좀 나아지는 거. 이게 허리 숙일 때 아픈 디스크랑은 다르다고요.
맞아요. 그게 중요한 차이점이죠. 그리고 노화가 주 원인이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젊은 사람들도 자세 안 좋으면 오랫동안 구부정하게 있거나 하면 발병 시기가 좀 빨라질 수 있어요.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바로 수술해야 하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보통은 약 먹거나 주사 맞는 걸로 시작해요. 보존적 치료라고 하죠.
네네.
그걸로 효과가 좀 부족하면 신경성형술이라고 가느다란 관 넣어서 약물 직접 뿌려주는 시술도 있고, 만약 황색인대가 진짜 문제다 싶으면 내시경으로 그 인대만 살짝 제거하는 그런 최소 침습 수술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아, 내시경 수술. 그럼 결국 치료도 치료지만 생활 관리가 진짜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치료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핵심은 무리하지 않는 것.
무리하지 않기.
네, 평소에 내가 하는 활동량 있잖아요. 그거보다 갑자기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확 늘리거나 하지 마시고 혹시 좀 무리했다 싶으면 반드시 한 이, 삼 일은 푹 쉬어줘야 돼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조심해야겠네요. 뻣뻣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조조강직감이라고 하는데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요. 잠자리에서 가볍게 스트레칭 좀 해주세요.
발목, 무릎, 고관절, 골반 이렇게 살살 움직여서 굳은 근육이랑 인대를 좀 풀어주고 일어날 땐 옆으로 돌아 누워서 팔로 바닥 짚고 천천히.
아, 옆으로. 허리 억지로 펴려고 하지 말고요.
네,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앉는 자세는요? 바닥에 앉는 거 안 좋다고 들었는데.
네, 방바닥 자세는 피하는 게 좋고요. 의자에 앉으시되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펴세요. 막 등받이에 등을 억지로 밀착시킬 필요는 없고요.
아, 그렇군요. 걷는 건요?
걷는 거 좋은데 가파른 길이나 계단은 좀 피하시고 평지 걷기가 더 낫습니다. 그리고 걸을 때 아프면 참지 마세요.
아, 참지 말기.
네, 안 아픈 범위까지만 걷고 쉬었다가 또 걷고 이걸 반복하면서 조금씩 거리를 늘려가야 해요. 따뜻하게 찜질하거나 목욕하는 건 뭉친 근육 푸는 데 도움이 되는데 너무 뜨겁거나 너무 오래 하는 건 또 피하시고요.
네. 자, 오늘 이야기 쭉 나눠봤는데 한번 정리해 볼까요? MRI, 이게 신경 같은 연부 조직 보는 데는 정말 좋아서 척추관 협착증 진단에 아주 유용한 검사다. 방사선도 없고?
네,
하지만 비용 문제, 몸 안의 금속 물질, 또 폐쇄공포증 같은 건 고려해야 한다. 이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 자체는 노화나 자세 영향으로 신경이 눌리는 건데 허리 아픈 것보다 다리 증상이 더 심할 수 있다.
네, 다리 증상.
네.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 잘하고 뭐 비수술 치료나 때로는 최소 침습 수술 같은 걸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이 MRI라는 검사의 특징, 뭐 비용이나 안전성, 한계점 같은 것들, 그리고 협착증의 증상이나 원인, 관리법, 이 미묘한 차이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게 나중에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 청취자분 스스로 좀 더 나은 판단을 내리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고령증, 협착증 관리할 때 근육 기능이나 힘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근력 중요하죠.
만약에 지금 젊은 세대가 미리미리 꾸준히 예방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이게 나중에 미래 세대의 척추관 협착증 발병률이나 아니면 그 양상 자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